나무 끝이 푸릇푸릇해지고 있어. 나무 끝이 푸릇푸릇해지고 있어. 도담이의 세, 시즌이 지나가고 있어. 도담아. 따뜻해지면 도담이 힘든데. 도담이가 갈대숲으로 들어가니까 안 보이네. 어? 우리 예쁜 도담이 얼굴이 안 보이네. 갔다 와. 고라니 있나 봐봐. 그 무작정 달려들지 말고 막 천천히 가서 놀자고 꼬셔봐. 막 무작정 좋다고 달려가니까 도망가잖아. <clears throat> 신나게 돌아다니네. <laughs> 많이 놀아라. 좀 있으면 이제 들어가야 된다.